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인천시에 위치한 신축빌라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인천 터미널 역세권 한개동 칠 층 총 삼십육 세대 빌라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하나, 팬트리룸 하나, 드레스룸의 구성입니다. 분양평 삼십팔 평, 실평수 이십구 평입니다. 엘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폭 사이즈 무려 사 미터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홀은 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트월도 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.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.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. 첫 번째 방은 완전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칠, 이 점 육 미터 나옵니다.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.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. 샤워부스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작은 방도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육, 이 점 육 미터 나와요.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. 경동나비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 아파트처럼 팬트리룸도 시공했어요.
안방도 큼직해요. 삼 점 육, 삼 점 삼 미터 나오네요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드레스룸까지 시공해서 아파트 구조 같아요. 고급스럽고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